안녕하세요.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진짜 옛날 어른들 말씀에 틀린 거 하나 없습니다. 한쪽이 기우는 결혼하면 안 되고 염치를 모르는 사람은 상종을 하면 안 된다는 그 말, 제가 진짜 직접 배우고 깨달았네요. 처음 남편을 알게 된 건 일 때문이었어요. 당시 저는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었고 중국과 일본 쪽으로 사업을 확장하려고 백방으로 뛰어다니던 때였지요. 주변에서는 저에게 굳이 사서 고생이라며 저를 말리기도 했지만 제가 원래 일에 대해선 욕심이 많거든요. 결국 보다 못한 지인이 지금의 남편을 소개해주겠다 했습니다. 무역회사에서 오래 일했으니 어쩌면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다면서요. 사실 남편이 하는 일은 제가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고요. 하지만 지인의 마음 씀씀이가 너무 고마웠기에 남편을 소개받기로 했지요. 하지만 그렇게 만나게 된 남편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만 만나고 헤어지기엔 아쉬울 만큼이요. 이후로 남편과 저는 누가 봐도 쓸데없는 이유를 만들어내면서 연락을 하고 저녁 식사를 하고 어떻게든 자리를 만들어가며 서로를 알아갔지지요. 그렇게 한 달 반쯤 지나갈 무렵 남편이 정식으로 사귀자고 하면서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때로는 말다툼도 했지만 전반적으론 평범한 연애를 했어요. 게다가 저나 남편이나 이미 삼십 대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만으로 만나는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사귄 지 일 년이 넘어가면서부터는 결혼에 대한 이야기도 자연스레 나눌 만큼 서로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저희의 관계에 큰 고비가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저나 남편 때문이 아니라 아버님으로 인해 발생했지요. 사실 아버님이 잘못하신 것도 아닙니다만 아버님께서는 중저가 신발을 수출하시는 회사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그 회사가 부도가 났거든요. 사실 사귀고 얼마 되지 않아서부터 아버님의 사업 상황이 불안불안하다는 건 남편을 통해서 들어왔었기에 사업 실패 자체가 충격적으로 다가오진 않았습니다. 저를 더 충격받게 한 건 아버님께서 나름대로 사업으로 본 손해를 메꿔보시겠다며 경마를 하셨다는 거였지요. 솔직한 말로 점잖으신 줄 알았던 아버님께서 온갖 사고는 다 치고 다니시니 환장할 노릇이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남편과 결혼을 결심한 건 남편 자체가 좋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정하고 자상한 성격에 저희 부모님께도 어찌나 살가운지. 저는 형제가 없는 외동이고 또 딸이라서 그런지 어머니랑 정말 가깝게 지내거든요.
그렇다 보니 아버지께서는 늘 당신에게도 친구 같은 아들 하나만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며 저와 어머니의 관계를 부러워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버지께 남편은 처음부터 아버님 아버님 하면서 살갑고 넉살 좋게 행동했으니 저희 아버지께서 얼마나 남편을 예뻐하셨을지 상상이 되실까요? 그런 와중에 시댁이 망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면 친정 부모님께서 어떻게 나오실지. 솔직히 남편에게 말은 안 했지만 제가 속앓이를 정말 많이 했네요. 돈이 없어서 헤어진다는 건 생각만 해도 너무 슬프고 속상했지만 또 사람들 말이 그렇잖아요. 결혼은 현실이라고. 하지만 막상 시댁 이야기를 들으신 저희 부모님께서는 사업을 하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는 거라면서 오히려 남편을 다독여 주셨지요. 그렇게 저희는 친정 부모님의 지지와 응원으로 헤어지지 않고 결혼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을 올릴 무렵에는 제 사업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고요. 여러모로 경사가 많았습니다. 게다가 친정아버지께서는 저희더러 일단 당신이 소유하고 있는 사십 평대 아파트에 들어와 살 수 있게 해주셨어요. 이후로 저는 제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데 집중했고 남편 역시 비록 저만큼은 아니었지만 다니는 회사에서 승진도 하고 그렇게 저희는 비교적 안정적인 생활을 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남편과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건 절 대하는 시부모님의 태도가 달라지면서부터입니다. 그전까지는 그래도 어머님이나 아버님께서 저를 좀 어려워하시고 어느 정도 선을 지켜주시던 분들이셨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어버이날이나 명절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자리를 비울 수 없을 때가 종종 생깁니다. 그럴 때는 명절 음식이라던가 제가 며느리로서 해야 할 몫을 못한다는 생각에 죄송스러워서 용돈을 넉넉히 드리곤 했지요. 뭐 돈으로 때웠다고 뭐라 하지는 마세요. 어머님도 제 덕분에 음식도 다 사서 하고 몸도 편하고 좋다 하셨으니까요. 추가로 가족들 왔다 간 이후로 뒷정리하느라 힘드실까봐 설거지랑 청소를 도와주실 이모님도 불러드리고 그랬습니다. 정말로 제 딴에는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데 아들을 출산한 이후부터는 왜인지 저에게 고맙다는 말 대신 바라시는 게 더 많아졌지요. 출산 후 아이를 봐주신다는 핑계로 시어머니께서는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기 시작하셨습니다. 당시 저희 집에는 아이를 봐주시는 이모님이 이미 계셨기 때문에 어머님은 오지 않으셔도 됐는데 말이지요. 항상 하시는 말씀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당신 손잡으러 오시는 거라고 저더러 신경 쓸 거 없다고 하셨지만 시어머니가 오시는데 신경 안 쓸 며느리가 세상 천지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문제는 어머님이 오셔서는 아이 봐주시는 이모님을 무슨 당신 수발 들어주는 사람이라 착각을 하셨는지 하대를 하셨던 모양이에요.
며느리인 제가 월급을 주니 이 정도는 시켜도 되는 거 아니냐 하시면서 당신 잔심부름을 시키시더랍니다. 심지어 한 번은 점심때 오셔서는 뜬금없이 콩국수가 드시고 싶다며 콩물을 직접 만들라고 하셨다는데 이모님이 얼마나 당황스럽고 화가 나셨겠어요. 결국 이모님이 관둔다 어쩐다 하시는데 정말 죄송스럽더라고요. 솔직히 믿을 만한 이모님 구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인기 많으신 분들은 대기를 걸어도 될까 말까 한 상황인데 말이에요. 결국 어머님 덕분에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더 드리고 쉬는 날도 하루 더 드리는 조건으로 이모님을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모님을 자르고 아예 어머님께 손자를 봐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것도 제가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지요. 하지만 저희 어머님이요. 손자 보고 싶어서 저희 집에 오시는 거라 했지만 실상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언젠가부터 걸핏하면 당신이 사시는 집은 좁고 바로 앞에 또 다른 아파트가 있어서 경관도 없고 답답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니셨어요. 그러면서 몇 번 합가 이야기를 꺼내기도 하셨고요. 근데 그 이야기가 저한테 씨알도 안 먹히니까 나중에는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자꾸 당신 짐을 조금씩 갖다 두시지를 않나, 졸려서 도저히 집에 못 가시겠다고 주무시고 간다고 우기시질 않나. 심지어 한 번은 어머님이 당신 친구분을 저에게 말도 없이 데리고 오셔서는 당신 아들이 산 집이라고 자랑을 하시더랍니다. 이모님은 집안일 해주는 여자라고 소개하셨고요. 이것도 그때 이모님이 관둔에 만에 소리가 나오면서 알게 된 사실이었습니다. 결국 사람 불러서 어머님이 그동안 사부작 사부작 옮겨놓으신 짐들 한 번에 다 빼서 시댁으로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앞으로 저희 집에 오실 때는 무조건 저랑 통화하고 이후에 찾아오시는 걸로 이야기를 마무리 짓긴 했지만 아시겠지요? 제가 왜 어머님께 제 아들을 맡길 수가 없었는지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장가 잘 간 아들 둔 어머님의 귀여운 허세라고 이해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의 음흉한 속내를 알고 나니까 더 이상은 한가족으로 살 수가 없겠다는 확신이 들더군요. 빚 때문에 파산 신고까지 하신 아버님이 경제활동을 하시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원래 평생 일이란 걸 해본 적이 없으신 분이셨고요. 뻔히 시부모님이 소득이 없다는 걸 알면서 모른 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제가 저 하나 먹고 살기도 빠듯했다면 모르겠지만 그런 상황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결혼 초부터 남편이 본인 월급에서 팔십만 원 정도는 시댁에 드리고 있는 걸 어렴풋이 눈치는 채고 있었습니다만 저 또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매달 보내드리고 있었어요. 아깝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시부모님이 평안하셔야 남편도 스트레스를 덜 받을 거고 모든 게 사랑하는 남편을 위한 길이라 여겼으니까요. 하지만 언젠가부터 어머님께선 이 모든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던 모양입니다.
올해 초 친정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시던 재산의 일부를 정리하시고 훗날 저에게 증여를 해주시겠다며 경기도에 있는 작은 원룸 건물을 하나 사들이셨습니다. 맨 위층에는 방 두 개짜리 가정집도 하나 있었는데 전 건물 소유자가 그곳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었고요. 하지만 건물을 팔면서 당연히 그 가족들도 이사를 가게 되었고 아버지는 그 건물의 관리를 저희 시부모님께 맡기면 어떨까라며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건물 관리라 해봤자 사실 실질적인 치안이나 보안 문제는 경비업체가 하고 있었고 청소하러 오는 회사도 따로 있었기 때문에 시부모님께서 고생하실 일은 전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 말로 치자면 꿀 같은 아르바이트였지요. 저는 친정아버지의 배려에 너무 감사했고 시부모님도 좋아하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이야기를 들으신 어머님 아버님께서 보여주신 반응은 제 예상과는 너무나 달랐어요. 어머님께서는 질색을 하시며 당신이 서울을 떠나 어떻게 사냐고 하셨습니다. 아버님께서도 지금 당신더러 사돈 내 건물 경비나 하라는 거냐며 몹시 기분 상해하시더라고요. 아니, 솔직히 경비가 나쁜 직업인가요? 아무 일도 안 하고 계시는 아버님께서 경비가 어쩌고저쩌고 불평을 늘어놓으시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며느리로서 이런 말 뭐하지만 지금 찬밥 더운 밥 가리실 땐가 싶었습니다. 언제까지 사장님 소리에 취해서 사실 건가? 아버님이 안쓰럽고 동시에 갑갑했고요. 그런 와중에 아버님께선 계속해서 당신 알기를 뭐로 아는 거냐며 화를 주체를 못하고 계셨고 그런 아버님께 다시 한번 정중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건물 안팎으로 어디 부서지거나 망가진 게 있는지만 봐주시면 된다고요. 건물 앞에 서 계시라는 것도 아니라고 정말 쉬운 일이라고 해도 그렇게 쉬우면 니나 하라는 소리나 들었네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도가 지나친 어머님의 욕심이 저로 하여금 이혼을 결심하게 만들었습니다. 건물 관리인도 싫다, 서울 떠나기도 싫다, 늙은 시부모한테 꽁으로 돈 주는 것 같아서 아까워서 그러냐 별의별 불평과 시비를 다 감내했습니다만 마지막에 어머님이 하신 한마디는 참을 수가 없었거든요. 어머님께선 그날도 건물 관리일로 저에게 듣기 싫은 소리를 늘어놓으시다가 급기야 어차피 너네 부모 다 죽으면 그 재산 다 우리 거 아니냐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더러 늙은 당신들 부려먹을 궁리하지 마시고 그 돈 미리 좀 나눠 쓰자 그러라더군요. 어처구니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속에서 화가 솟구쳤어요. 어머님께선 제 굳어버린 표정을 보셨는지 웃자고 하는 소리라고 수습을 하시려 들긴 했지만 이미 쏟아진 물바가지를 주워 담을 수 있나요? 제가 어머님께 그게 왜 우리 재산이냐고 따졌습니다. 주셔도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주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농담이라도 저희 부모님이 돌아가시네 어쩌네 그런 말씀은 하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재산 안 받아도 좋으니까 친정 부모님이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그게 네 재산만 되냐고 나중에 당신 아들 재산도 되고 당신 손주 재산도 될 거라며 저더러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한답니다. 그러면서 가족 간에 니 거 내 거 나눠 버릇하는 거 아주 안 좋은 습관이라며 저더러 고치라고 하시대요. 어처구니가 없다는 말이 이럴 때 쓰는 거 맞지요? 그날 밤 남편에게 낮에 어머님과 나눴던 대화를 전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남편이 제 편을 들어줄 거라 생각했어요. 일단 상식적으로 어머님 말씀은 말이 안 되었고, 둘째로 평소에도 논리적이고 옳고 그름을 잘 따지는 남편의 성격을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정말 뜻밖이었습니다. 남편은 아무래도 시부모님께서 사업이 망한 이후로 자격지심이 생기셨는지 예전보다 더 돈에 집착을 하시게 된 것 같다면서도 저한테 왜 자꾸 시부모님을 돈으로 자극하냐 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기어이 돈 때문에 며느리한테 굽신거리는 걸 봐야겠냐면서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지요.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니까 어차피 자식으로서 드려야 되는 돈이면 기왕 드리는 거 기분 좋게 드리면 얼마나 좋냐입니다. 꼭 그렇게 건물에 와서 관리를 하셔라 어째라 저째라 조건을 달아야겠냐고요. 보아하니 이미 남편도 어머님께 들은 이야기가 있었고 나름대로 생각을 정리했던 모양이더군요. 처음엔 황당해서 말도 제대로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생각할수록 남편 말도 괘씸하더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내가 시부모님 용돈 드리는 게 왜 당연한 거냐고 물었습니다. 당신은 우리 부모님 용돈 드리냐니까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장인 장모님은 돈이 많지 않냐입니다. 돈 없는 부모한테는 용돈 주는 게 당연하고 돈 많은 부모한테는 받아 쓰는 게 당연한 거냐고 물으니 남편이 순간 말을 못하더군요. 그리고 엄밀히 말하자면 그 돈 없는 부모가 당신 부모지 내 부모냐고 내가 그분들 용돈 드리는 게 왜 당연한 거냐고 물었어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께서 당신 챙겨주는 걸 그러면 당신은 그게 이때까지 당연하다고 생각한 거냐고도 따졌지요. 당신이 장인 장모한테 돈 맡겨놨냐고 아니면 시부모님이 며느리인 나한테 돈을 맡겨놓으셨냐고 진짜 웃긴다고 써붙였네요. 그러자 남편이 돈 가지고 이러면 진짜 유치한 거랍니다. 그러면서 돈만 많지 저더러 이제 보니 쫌생이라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으니까 저도 진짜 속된 말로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이때까지 남들이 뭘 그렇게까지 하냐고 해도 사랑하는 남편이고 그의 가족이라 생각해서 내 딴에는 최선을 다했는데 호의를 베풀면 호군지 안다더니 나는 돈이라도 있는 쫌생이지 넌 돈도 없는 쫌생이지 않냐고 막말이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이혼하자는 소리가 나오니까 이혼하잡니다. 그러면서 제 아들을 인질로 삼더군요. 이혼하면 두 번 다시 아들은 못 볼 줄 알라나요.
알겠다고 했습니다. 없는 살림에 한번 최선을 다해서 키워보라고 했지요. 솔직히 아들을 안 보고 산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지만 아들이 물건도 아니고 뭐 지가 안 보여준다고 그러면 제가 못 보나요? 그리고 아들은 뭐 지 능력에 무슨 재주로 데려가 키우겠어요? 안 되면 법적으로 싸우면 된다. 별의별 생각이 그 짧은 순간에도 머릿속에서 얼마나 빨리 전개가 되던지 스스로 놀랐네요. 이후로는 뭐 이혼하잔 소리까지 오간 마당에 무슨 얘기를 서로 못했겠어요. 그 일이 있고 나서 남편은 시댁으로 들어갔고 시댁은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어머님이 쫓아오셔서는 저더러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던데요. 이혼은 무슨 이혼이냐면서 당신이 그냥 웃자고 한 소리에 제가 그렇게 신경을 쓸 줄은 몰랐답니다. 하지만 떠난 버스가 뒤에서 울고불고 한다고 돌아오는 적이 있던가요? 이미 제 마음은 다 떴고 남편도 시부모님도 큰 짐짝처럼 여겨질 뿐이었지요. 결국 양육권은 제가 갖는 조건으로 합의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법적으로 다투면 결국 가져올 수 있는 양육권이었지만 그렇게 남편과 지지부진하게 얽히기 싫어서 제가 남편에게 양육비 달라는 소리를 안 하는 조건으로 양육권 포기시켰습니다. 너무 쉽게 양육권을 포기하는 그 모습을 보고 실망과 동시에 이혼하길 잘했다는 안도감이 들더군요. 지금 저는 친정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아이 양육을 도와주고 계시고 저는 계속해서 사업을 키워나가는 중입니다. 전 남편이 된 그 인간은 어떻게 지내냐고요? 지가 모아뒀던 돈, 지 부모랑 같이 갉아먹으며 살고 있겠지요. 자동차도 저희 회사차 끌고 다니다가 이혼하면서 저한테 내놨으니 에휴, 차도 없겠네요. 하여튼 사람들은 왜 가진 것에 만족할 줄을 모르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욕심부리다가 본전도 못 찾는다는 속담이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이제 각자 갈 길이나 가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저대로 아들과 함께 즐겁게 살아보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